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노이 14년차 깍새 박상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는 손님이 하노이 원단시장을 간다고 처음 들어봤거든요. 이분은 또 옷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한번 따라가 보려고요. 같이 한번 가시죠. Go go go. 출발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와이 진짜. 여러분 중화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어제 비가 와서 날씨가 시원해요. 어제 어저께는 너무 더워가지고, 네, 오늘은 날씨가 선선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거의 다 가는 것 같습니다. 저 화홈 여기 있네. 여러분 여기는 쩌홈입니다. 쩌홈. 여러분 여기는 원단 거리에 원단 건물, 예, 원단 쩌홈. 예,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갈 거예요.
네, 뒤에도 쭉쭉 따라가겠습니다. 뭐 한국 동대문 같네요 느낌이. 그 시장이 또 하나 있거든요. 저쪽에도 호안끼엠의 그 쩌 동수원 있는데 여기는 항자입니다. 과일도 팔고. 이거 특이하네. 매출이. 매출 두 개. 시장이 보기보다 꽤 크네요. 여기 2층이구나. 2층이 원단 거리구나. 엄청 크네 원단이. 이 정도면 규모가 꽤 큰데요 원단으로는. 내가 여기 지나가기만 했지. 사모님께서 얼굴 나오는 거 안 좋아하세요. 그래서 제가 뒷모습만 담겠습니다.
제가 다니는 집이에요.
아, 네. 자리가 크네요. 야, 여러분 이렇게 원단거리가 쩌홈이라는데 이렇게 크게 있는지 몰랐네. 엄청 크네요 원단거리. 아, 이렇게 큰 줄이에요. 이 안쪽에도 어마어마해. 정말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 골목골목이 완전히 저기야, 완전히 저기 밖에만 있는 게 아니야. 이게 안에도 있어. 봐봐, 내가 오래 살아도 모르는 게 많다니까요, 여러분. 다 아는 게 아니야. 숨은 고수들이 있는, 숨은 고수들이 정말로 많이 있는데 골목골목마다 와, 이 구석구석 없는 데가 없어요, 여러분. 야, 여기 오기 잘했다 진짜 오늘. 여러분 여기 쩌홈이에요. 쩌가 시장인데 홈이 그 집을 말하는 건지 뭘 말하는지 모르겠어. 여러분들도 화면을 보시면 놀랄 거예요 아마. 어마어마해 규모가. 놀랬어요 지금 나. 완전히 뭐 골목골목마다. 진짜야 진짜. 내가 일부러 여러분 구석구석 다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이 여기를 쩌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천천히 다 찍는 거야. 근데 여기는 옷에 대한 거는 건 다 파네. 옷에 관련된 거는 외국인 디자이너들도 보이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많네. 귀여운 것도. 여러분 화면상으로 다 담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좋은 게 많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좋은 게 많다. 나쁘지 않다는 거. 너무 많네. 내가 요번에 뒷골목 들어온 거거든요. 근데 먼지가 많이 나나 보다 여기. 거기보다. 아, 뭐 인터뷰도 하고 싶지만 인터뷰 할 수 없어. 골목골목마다 엄청 많네. 젊은 사람들도 보이고. 여러분 끝이 없어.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와, 진짜 이건 완전 대박인데? 내가 왜 조용히, 조용히 얘기하는지 아시죠? 사람들 놀랄까봐 일부러 조용히 얘기하는 거야. 여기 레이스네. 레이스. 원단만 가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써있네요 여러분. 옷매세 8만 동이야. 가격 써있죠 여러분? 남자 사장님.
진짜. 아, 여러분 여기가 보니까 정말로 남자분들은 좀 보기 힘든데 여자분들이 다 있는데 남자분들 한두 명씩 좀 여유가 있네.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는 시간인가? 지금 내가 들어온 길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화면에 다 담고 싶어서 제가 계속 걷는 거예요. 뭔가 좀 다 담고 싶어서. 내가 왔던 길인가? 사모님께서 어디를 막 가시네요. 따라가야지. 따라가지. 미녀분들께서 또 원단을 사러 오셨네요. 근데 오늘 날씨 좋다. 오늘 오길 잘한 것 같아. 오늘 안 그러면은 올 수가 없는 데인데. 여러분 보시나요? No smoking? 여기다 담배 피우다가 걸리면 뒤지겠지? 그러겠지 여러분? 길을 막아서 뭐 <clears throat> 지나갈 수가 없네요. 나랑 같이 오신 선생님을 놓쳤어. 어디 있는지 없네. 어디 갔지? 나 고아되는 거 아니야? 뭐 집에 아, 앞에 계시네요. Chào anh, chào anh.
Nhật, xin chào.
Anh là ở đây làm việc bao lâu rồi ạ?
Rồi năm 2002.
2002.
Đúng rồi.
Anh bao nhiêu tuổi? Anh bao nhiêu tuổi? 2002년도, 일본은 2002년부터 장사했대 여기에서요. 와, 뭐야. 2002년도 내가 군대 제대했을 텐데. Anh làm việc ở đây, giám đốc, em đi condo. <laughs> 네, 여러분. 남자 사장님이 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젊을 때부터 하는 게 돈 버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원단을 취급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그죠, 여러분? 근데 여기 18번인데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원단을 취급하는. 나이는 어려 보이는데 뭐 머리를 바가지를 잘라놔가지고 모르겠어. 이 스타일이 나네. 괜찮네. 바가지 머리. 진짜? 바가지 머리. 원단거리의 젊은 친구. 머리가 바가지 머리네요. 정말로. 깜짝 놀랐어. 그래도 뭐 스타일이 있으니까. 나랑 같이 오신 사장님이 없어졌어 지금. 찾을 수가 없네. 이러다가 큰일인데? 길이 막혀가지고 사모님이 안 보여. 어딘지 안 보인다고. 찾을 수가 없네. 나 잊어버렸어. 못 찾겠어. 사모님 전화번호를 모르는데 큰일이다. 사모님이 없어졌어. 큰일인데 어떡하지 여러분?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날씨 덥습니다 진짜. 아, 가야죠 지금. 모든 게 끝났습니다. 여기는 포회 뒷길이에요. 포회. 포회 쪽으로 오면 더 빨라. 쭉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여기 뒷길이야, 뒷길. 여러분 여기는 저 뒷길인데 뒷길. 여기가 더 한산하네 안에보다. 안에는 원단거리, 여기는 시장거리. 시장이 엄청나게 크네. 시장이 엄청나게 커. 더 안 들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엄청나게 커. 엄청나게 커. 그만. 제가 오늘 사장님이 원단에서 아직 그 일이 안 끝나셔가지고 제가 혼자 걷는 거예요 이렇게. 좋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오니까 좋네. 원단도 보고 시장도 보고. 예. 이제 어떻게 보면 문화 기행으로 바뀐 것 같아. 먹방 이런 게 아니고 문화 기행. 오늘 이 시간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